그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우리가 이긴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자, 높은 볼입니다. 오른쪽 가자 가자 가자. 홈런! 그랜드슬램.
이거 우리가 이긴다. 엄청 오버해야지.
밖으로 가자.
패 죽인다는 표현이 적절합니까?
큰일 났다 저거.
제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오늘 첫 번째는 몸풀기로.
자, 높은 볼입니다. 오른쪽 가자 가자 가자. 홈런!
아, 그런 게 야구지.
그 선수의 타구가 좌중간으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저희. 아니, 그 정도로 부족하지. 지금 집값 하네. 빨리 대체했겠지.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참 부득이한 것이었다는 점을 좀 비상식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삼진아웃.
아, 그런 게 야구지.
삼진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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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진아웃.
자,
과거에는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Repeat, repeat, 참 쉽지 right?
한 건 하셨네요. 네. 아, 그런 게 야구지.
그만큼만 더 가까이.
저런 안타 나오면 투수는 좀 허무할 것 같아요. 지금 빠진 거.
미안해요. 미안해요. Repeat, repeat, 참 쉽지 right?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왜 이러니.
당황했지?
자,
당황했지? 당황했지?
딱 한 발짝 그만큼 더 가까이.
졸라 감사합니다.
과거에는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졸라 감사합니다.
과거에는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다들 난리가 나, 나 난리가 나.
졸라 감사합니다. 졸라 감사합니다.
다들 난리가 나, 나 난리가 나.
졸라 감사합니다. 그렇게 저는 어리석지는 않습니다.
과거에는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자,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자꾸 똑같은
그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우리가 이긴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4구 높은 볼입니다. 오른쪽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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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그랜드 슬램!
이거 우리가 이긴다. 엄청 오버해야지.
선을 넘을 것만 같아.
힘내세요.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승부수를 일단 1차 던지셨는데. 자,
선수의 타구가 좌중간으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잡았어요! 잡았어요!
그만큼만 더 가까이.
자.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자꾸 똑같은.
힘내세요.
자, 누구나 계획은 있어요. 자.
왜 이러니.
저런 안타 나오면 투수는 좀 허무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또 이제 살려면 미리 미리 준비해야 되니까 저희. 아니, 그 정도로 부족하지. 지금 집값 꽝이에요?
꽝이죠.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빨리 대처했겠지.
아주
나는 왜 나왔나? 자.
아주 나이스.
깔끔하게 끝났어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끝났어요. 깔끔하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날려먹는 박수 부탁드립니다.
딱 한 발짝 그만큼 더 가까이. 딱 한 발짝 그만큼 더 가까이.
뜻대로 안 되니까 당황했어, 내가 그때. 약해. 뜻대로 안 되니까 당황했어, 내가 그때. 약해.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거만하게 하셔도 돼요.
그렇게는 아니죠.
깔끔하게 끝났어요. 깔끔하게.
때려 죽이고 패 죽인 거 아닙니까? 때려 죽이고 패 죽인 거 아닙니까? 때려 죽이고 패 죽인 거 아닙니까? 때려 죽이고 패 죽인 때려 죽이고 패 죽인 거 아닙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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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죽이고 패 죽인 거 아닙니까?
자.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참 부득이한 것이었다는 점을 좀 비상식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을 패 죽인 거 하고 사실 이거 우리가 고소할 일이 아닌데
살인 사건은 놓지 않고 가려고 저희가 안쪽에 들어오는
사람을 패 죽인 거 하고 사실 이거 우리가 고소할 일이 아닌데
살인 사건은 놓지 않고 가려고 저희가.
좌측으로 간다! 간다!
패 죽인다는 표현이 적절합니까?
큰일 났다 저거.
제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는 몸풀기로
사구 높은 볼입니다. 오른쪽 가자! 가자! 간다! 홈런!
이해해 주십사 하시고
이건 내가 나서야 된다.
저런 안타 나오면 투수는 좀 허무할 것 같아요.
기운 빠지죠.
<laughs>
저도 제 말 하는 겁니다. 제가 정말 이게
잡았어요!
아, 강투야 그만 따라다녀.
자.
전라 감사합니다. 허풍입니다, 허풍! 누가 나에게 돌을 던질 수 있습니까? 허풍입니다, 허풍! 누가 나에게 돌을 던질 수 있습니까? 아주
난 몹시 예민해요. 난 몹시 예민해요. 난 몹시 예민해요.
자.
우리 내부만 단결하면은 우리가 완승하는 게임이다. 우리 내부만 단결하면은 우리가 완승하는 게임이다.
씨발 나갔다니까. 씨발. 씨발 나갔다니까. 씨발. 아무도 이걸 안 받아줬어요. 아무도 안 받아줬는데 아무도 이걸 안 받아줬어요. 아무도 안 받아줬는데 어머! 때리면 바로 항복할 건가 봐.
자.
어머! 때리면 바로 항복할 건가 봐.
방방 뛰고 이제. 방방 뛰고 이제. 안쪽에 들어오는 어떻게 되는 걸까 이게. 아무도 이걸 안 받아줬어요. 아무도 안 받아줬는데 1, 2를 다투는 시나리오를 그리시는 거잖아요.
굉장한 번민을 했습니다. 뭐 제가 그 상황에서
그렇게 저는 어리석지는 않습니다.
오랜만입니다. 각하보다 먼저 잡혀갈 수는 없잖아. 각하보다 먼저 잡혀갈 수는 없잖아. 각하보다 먼저 잡혀갈 수는 없잖아.
나의 두 눈을 감으면
삼진아웃.
There it is, a strikeout.
아, 그런 게 야구지. 뜻대로 안 되니까 당황했어, 걔네가 그때. 마구였죠.
마구였죠, 맞죠.
마구였어요. 때렸는데 정반대 반응이 나오니까
또 이번 경우 같으면은 이거는
나도 왜 나왔나?
뭐 제가
기운 빠지죠.
아니 그 정도로 부족하지. 빨리 대처했겠지.
그래 한 달 나올 때 됐다 했다
아니 왜 그렇게 자꾸 화를 내시고 합니까?
씨발.
거기까지밖에 안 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승부수를 일단 1타 던지셨는데 날려먹는
저런 안타
큰일 났다 저거.
날려먹는 매우 가까운
저런 안타
안쪽에 들어오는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요건 여기까지 하고요.
한 건 하셨나요?
네, 네, 그만 가보겠습니다.
정말 이게 저는 사과 못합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해해 주십사 하시고.
큰일 났다 저거.
Repeat, repeat, 참 쉽지 right?
아니, 제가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 쉽지 right?
자,
오늘 첫 번째는 몸풀기로.
때려 죽이고 패 죽인 거 아닙니까?
오늘 첫 번째는 몸풀기로.
때려 죽이고 패 죽인 거 아닙니까?
때렸는데 정반대 반응이 나오니까. 때렸는데 정반대 반응이 나오니까 당황했지.
아니, 제가 그렇게 하고 싶은데 지금
안쪽에 들어오는
엄청 오버해야지.
아니, 제가 그렇게 하고 싶은데 지금
안쪽에 들어오는
엄청 오버해야지.
이거는 좀 일방적이고.
이건 내가 나서야 된다.
이거는 좀 일방적이고.
이건 내가 나서야 된다.
한 건 하셨나요?
네, 네, 그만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좀 일방적이고.
이거 우리가 이긴다.
이거는 좀 일방적이고.
이거 우리가 이긴다.
그렇게는 아니죠.
다 누구나 계획은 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남부에서
다 누구나 계획은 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남부에서 그것도 선택적 의심 아니십니까? 과거에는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거만하게 하셔도 돼요. 거만하게 하셔도 돼요. 거만하게 하셔도 돼요.
깔끔하게 끝났어요. 깔끔하게.
난 몰라 이거 다.
난 좀 집에 좀 가봐야 되겠어.
<laughs> 난 좀 집에 가봐야 되겠어.
그래서
방방 뛰고 이제.
김 빠진다.
자.
꽝이에요.
꽝이죠.
김 빠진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런 안타.
어머, 때리면 바로 항복할 건가 봐. 어머, 때리면 바로 항복할 건가 봐.
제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뭐 전혀 들은 바가 없습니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졸라 감사합니다.
패 죽인다는 표현이 적절합니까? 패 죽인다는 표현이 적절합니까?
추적하면
잡았어요!
나의 두 눈을 감으면
삼진아웃.
나의 두 눈을 감으면
삼진아웃. 삼진아웃. 삼진아웃.
그만큼만 더 가까이
약해.
그만큼만 더 가까이
약해.
한 건 하셨나요?
네, 네, 그만 가보겠습니다.
한 건 하셨나요?
네, 네, 그만 가보겠습니다.
자.
투수는 좀 허무할 것 같아요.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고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게 들어왔다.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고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게 들어왔다. 개인적으로 친밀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굉장한 번민을 했습니다.
다들 어떻게 될지 걱정할 때 난 모른다 그랬지.
기운 빠진다.
다들 어떻게 될지 걱정할 때 난 모른다 그랬지.
기운 빠진다.
아니 설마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박수 부탁드립니다.